안녕하세요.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 건축사입니다. 오늘은 방화문의 내화시험과 차연시험, 그것이 알고 싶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키포인트는 이번 내용을 들으시면 방화구에 대한 기준과 방화문의 설계도면 작성 기준, 내화시험 성능 테스트 설치 방법을 확인할 수 있어 내가 살고 있는 집의 방화문이 적합하고 안전성을 갖춘 방화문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적합한 방화문의 설치는 경제적 손실을 줄일 수 있으며 집 수명이 다할 때까지 편하게 살 수 있고, 부적합한 방화문 설치 시에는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 건축공사 표준시방서에는 건축법 시행령 제29조에서 규정하는 방화문에 대해서 그 시행 방법으로는 ISO 834에 준한 표준 가열 온도를 정하고 갑종 방화문은 60분, 을종 방화문은 20분의 가열에 견딜 수 있어야 합니다. 건축물의 피난과 방화구조 기준 14조에는 10층 이하의 층에는 1000제곱미터 이내마다, 스프링클러 설치 시에는 3000제곱미터 또는 3층 이상의 층과 지하층은 매 층마다 구획을 하여야 하며 11층 이상은 200제곱미터마다, 스프링클러 설치 시에는 600제곱미터 이내마다, 또한 필로티나 그 밖에 이와 비슷한 구조의 부분을 주차장으로 사용하는 경우 방화구획을 하여야 합니다. LH 한국토지주택공사의 방화문 설치 기준은 계단실형 세대 현관문과 결로 방지용 현관문, 비상용 승강장 방화문으로 구분이 되어 있으며 문짝의 재질이나 두께 등 관계없이 성능만 인정되면 됩니다. 방화문은 크게 SDR, 방화문의 릴리즈형, SDA는 방화문 자동 폐쇄장치, SDF는 방화문 퓨즈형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방화문짝은 우리가 보통 많이 사용하는 EGI판은 전기 아연 도금 강판으로 SECC라고 하며 아연이 1제곱미터당 17g이 함유되어 있으며, 용융 아연 도금 강판은 GI, 도장용 용융 아연 도금 강판은 칼라 강판이라고 부르고 있으며 1제곱미터당 아연이 187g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한 보강철판은 150 곱하기 도어클로즈의 보강철판은 150 곱하기 350 곱하기 1.6mm, 도어락은 100 곱하기 300 곱하기 1.6으로 되어 있으며, 특히 방화문의 문틀은 15mm, 방화문짝의 12mm 방화핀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문짝의 내부에는 골판지 또는 크라프트지, 용골심지가 들어 있거나 미네랄 울 25K 이상이 있어야 합니다. 접착제는 폴리우레탄 발포성 접착제로서 문짝당 1800g 이상이 포함이 되어 있어야 하며, 방화문틀은 문짝과 동일하게 1.6mm 이상을 갖고 있어야 하며, 밑틀에는 스테인리스 강판 1.5mm입니다. 설계 도면과 표준 시방서, LH 시방서 등에 따라서 밑틀의 두께는 1.5mm, 1.2mm, 1.6mm가 있어야 됩니다. 특히 밑틀에는 스테인리스 판만 설치하는 게 아니라 스테인리스 판 밑에 철판으로 1.6mm 이상 철판을 보강을 하여야 합니다. 스테인리스의 종류는 STS 304 제품을 사용하여야 하며 300 시리즈는 자성이 없고 400 시리즈는 자성이 있습니다. 가스켓은 EPDM 에틸렌을 사용하며 프로필렌 고무 계열도 사용합니다. 도어 클로저의 종류는 일반형 도어체크와 방화형 도어체크, 자동 폐쇄장치, 오토 힌지가 있으며, 일반형 도어 체크는 항상 닫혀있는 구조에 사용하며 복도형 계단실 4층 이상에 사용하며, 방화형 도어 체크는 평상시 항상 열린 구조, 열 감지로 닫히는 구조이며 복도형 계단실로 1에서부터 3층 복도 승강기 홀 구역에 사용을 합니다. 자동 폐쇄장치는 연기 감지기 작동과 연동으로 자동 닫히며 제연구역과 계단실 사이 출입문에 사용을 하며, 오토 힌지는 평상시 열린 구조로 연기 감지기로 닫힙니다. 제연 설비가 설치되는 계단실형 방화문에 사용을 하며, 앙카 시공은 방화문의 세대 현관문은 좌우측에는 3개, 하부에 3개, 상부에 2개를 하여야 하며, 결로방지용 대피공간 방화문에는 좌우 3개, 하부 3개, 상부 1개를 앙카 시공을 하여야 합니다. 철물 설치 기준 중 방화핀은 일반형 세대 현관문은 2개소를 하여야 하며, 결로 방지용 세대 현관문은 필요가 없으며, 대피공간 방화문은 제품 사양에 따라 다릅니다.
설계 도면 표기 오류 예를 들어서 사업 승인 도면에는 창호도에 문짝 상부의 표기는 0.5mm, 하부에 0.5mm로 표기되어 있는데 사용 승인 도면에는 문짝은 상부는 0.8mm, 하부는 0.5mm로 표기되어 있으며 상세 도면에는 현관문 철판 두께가 0.5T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전문업체의 시공 상세도는 0.8T로 표기되어 있고 시방서는 양면 1.2T로 표기되어 있어갖고 사업승인 도면, 사용승인 도면, 상세도면, 전문업체 시공상세도, 시방서가 각각 표기가 다 다르게 표기되어 있어 실시 설계 도면상 치수 표기 오류로 볼 수 있습니다. 본 도면과 같이 사업승인 도면의 상부에는 0.5, 하부에 0.5로 표기되어 있고 오른쪽에 사용승인 도면에는 상부는 0.8T, 하부 0.5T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시방서에는 각종 방화문의 문짝용 철판은 양면 1.2mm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앞에서는 0.5T, 0.8T로 표기되어 있는데 여기는 1.2mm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전문업체의 시공상세도에는 상세하게 나와 있는데 문짝 철판은 EGI 0.8T 2겹, 문틀 철판 EGI 1.6T, 미네랄 울 100K 43.4mm, 방화핀 2개, 하부 스텐실 1.2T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특히 철판 보강 1.6T를 하여야 하나 이런 부분을 지금 빼놓게 되면은 사용 중이나 공사 중에 문지방 실이 찌그러짐 현상이 발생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철판 보강 1.6T를 하여야 합니다. 특히 방화문에서 주의해야 될 사항은 문틀과 문짝 사이의 공간이 상부에는 3mm, 하부에는 7mm, 손잡이 쪽은 3mm, 힌지 쪽은 4mm, 업체마다 조금씩 약간 다를 수가 있으나 이 창호 상세도에 의해서 방화시험 테스트를 하여야 하고 이 치수를 유지를 하여야 합니다. 설계 도면 검토 결과 사업 승인 도면에는 문짝에 0.5T, 사용 승인 도면은 0.8T, 시공계획서와 시공상세의 철판 두께는 0.8T, 시방서에 1.2T로 표기되어 있어 설계상 도면 표기 오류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EGI 철판은 Electronic Galvanized Iron의 줄임말로 전기 아연 도금 강판 약칭으로 EGI라 불립니다. 전기 아연 도금 제품 중 가장 많이 사용되며 목적에 따라 다양한 후처리도 가능한 강판입니다.
아연 도금 강판의 일종으로 전해법에 의해 냉연 강판이나 열연 강판 표면에 아연을 입혀 사용을 하여 내식성을 높이고 부착량이 적고 도장 마무리성과 그 후의 내식성이 뛰어난 제품입니다. 각종 방화문의 법령에는 골구를 철제로 하고 양면에 각각 0.5mm 이상 철판을 붙이고 철제로서 단면 철판 1.5mm 이상 철판을 붙이며, 을종 방화문은 단면 철판 두께가 0.8mm 이상 1.5mm 미만이며 철제 및 망이 들어있는 유리를 사용을 합니다. 서울특별시 건축사에서는 최근에 방화문의 유효기간의 미변조와 성능시험 제품과 달리 시공하는 것을 적발하여 방화문의 품질관리 철저 요망을 발송한 공문이 있습니다. 특히 국토교통부에는 건축법 제49조를 위반한 건축관계자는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건축물의 피난, 방화구조 등의 기준에 관한 규칙 제26조에는 각종 방화문 및 을종 방화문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시험 기준에 따라 시험한 결과 적합한 제품이어야 합니다. 거기에 각종 방화문은 비차열 1시간 이상, 차열 30분 이상, 아파트 발코니에 설치하는 대피 공간이 각종 방화문에 해당됩니다. 을종 방화문은 비차열 30분 이상 성능을 확보하여야 하며, 방화문의 성능은 비틀림 강도, 연직 하중 강도, 개폐력, 개폐 반복성, 내충격성 외에 다음 성능을 추가 확보해야 합니다. 다만 미닫이 방화문은 비틀림 강도, 연직 하중 강도 성능을 확보하지 않아도 되며, 방화문은 비차열 시험과 차열 시험을 합니다. 방화문의 차연성 성능도 확인하며, 방화문의 상부 또는 측면으로부터 50cm 이내 방화문의 인접창은 시험 결과에 따라 비차열 성능을 확보해야 합니다. 도어 클로저가 부착된 상태에서 방화문을 작동하는 데 필요한 힘은 문을 열 때 130cm, 완전 개방할 때는 67N 이하입니다. 방화문의 성능은 현관에 설치하는 디지털 도어락은 내화형 조건에 적합하여야 합니다.
또한 방화문은 화염, 열, 연기 등을 차단 여부에 따라 차열과 비차열로 구분되며, 방화문은 방화구역의 개부에 설치되어 화재 시 화염과 열, 연기 등의 전파 방지와 재실자의 피난 안전성을 확보해주는 패시브 시스템으로, 방화문은 성능에 따라 차열 방화문과 비차열 방화문으로 구분되는데, 차열 방화문은 차열성, 차염성, 차연성을 모두 가지고 화재의 가혹도가 큰 장소에 설치되며, 비차열 방화문은 차염성과 차연성을 가지고 비교적 화재 가혹도가 적은 장소에 사용합니다. 차열 성능은 이면 평균 상승 온도가 140도 이내이며 이면 최고 상승 온도가 180도 이내이고 면 패드가 착화되지 않아야 하며 문틀 사이를 6mm 균열 게이지 관통 후 150mm 이동되지 않거나 25mm 균열 게이지가 관통되지 않아야 합니다. 또한 10초 이상 화염이 지속되지 않아야 하며 차연 성능은 25파스칼에서 공기 누설량이 분당 1제곱미터당 0.9제곱미터 이하이어야 합니다. 차열과 비차열의 방화문의 차이는 방화문을 설치 후 화재 시 화염, 열, 연기 등의 전파 방지와 재실자의 피난 안전성을 확보해주는 패시브 시스템 방화문 성능에 따라 다릅니다. 차열은 열까지 차단하여야 하고 비차열은 열 차단 능력이 없으므로 화염이 밀고 들어오는 것을 막으면 됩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차열 방화문은 차열과 차염, 불꽃까지 방지를 하여야 하며 비차열 방화문은 불꽃, 차염 성능만 확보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방화문 내화시험, 차연시험, 그것이 알고싶다 첫 번째 시간 말씀드렸습니다. 아직 구독 신청하지 않으신 분은 구독 신청해 주시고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간단한 문의사항은 솔로몬 스토어 010-3003-3190, 트위터, 페이스북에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더 나은 내용으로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